39절부터 교독합니다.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맹인이 맹인을 인도할 수 있느냐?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지 아니하겠느냐?
제자가 금 세 푼보다 존중하나 무릇 온전하게 된 자는 금 세 푼과 같으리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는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면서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형제야, 내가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할 수 있느냐? 외식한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라. 그리하여 네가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리라.
못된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또 좋은 열매 맺는 못된 나무가 없느니라.
나무는 각각 그 열매로 아나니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또는 찔레에서 포도를 따지 못함이니라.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내게 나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마다 누구와 같은 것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집을 짓되 깊이 파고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사람과 같으니 큰 물이 나서 탕류가 그 집에 부딪히되 잘 지었기 때문에 능히 요동하지 못하게 하였거니와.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주추 없이 흙 위에 집 지은 사람과 같으니 탕류가 부딪힘에 집이 곧 무너져 파괴됨이 심하니라 하시니라. 여기까지 받들어 읽겠습니다. 우리는 사람들의 본성과 또 사람들의 근본에 대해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나를 포함하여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앞에 의인이 없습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모든 사람은 죄성을 지니고 있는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주변에서 내가 경험하게 되는 일이 뭐냐면, 사람은 누구나 다 이 죄성을, 심지어 용서를 받았다고 해도 여전히 이 죄성이 있기 때문에 내 주변에 항상 이런 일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나의 원수가 되는 사람을 경험합니다. 나는 그 사람을 원수같이 여기지 않는데 그 사람은 나를 원수같이 여기려고 하는 그런 사람을 만납니다. 나는 미워할 생각이 없는데 나를 미워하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나는 그 사람을 저주하지 않는데 그 사람은 나를 저주합니다. 내가 그 사람을 모욕되게 한 일이 없는데 나를 모욕되게 하는 사람을 만납니다.
내가 그 사람을 뺨을 친 것이 아닌데 나의 뺨을 치는 사람을 만납니다. 내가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끼치지 않았는데 내 것을 빼앗아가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이런 일들을 경험할 때 우리는 분노하고 화가 나고 어떻게 인간이 그럴 수 있느냐, 이런 말들을 곧잘 합니다. 인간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상처 입고 배신을 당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여러분과 가까운 사람에게 그런 일을 당합니다. 여러분과 상관없고 여러분과 멀리 있는 사람에게 여러분이 모욕을 당하거나 저주를 받거나 여러분이 미워함을 당하거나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다 나와 가까운 사람에게, 나와 가까운 바운더리에 있는 사람에게서 이런 일을 당합니다. 이런 일을 당할 때 우리의 반응은 어떻게 인간이 그럴 수 있느냐, 이런 반응을 합니다. 이런 반응을 하는 것도 사실은 아직 믿음이 훈련되지 못했다는 증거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는 성경 말씀을 보면 모든 사람은 죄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나와 가까운 사람들에게 이런 죄성이 나타나는 일은 어떻게 보면 일어날 수 있는 일이고 당연한 일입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런 사람들이 너의 주변에 일어나게 될 텐데 이 사람들이 나의 주변에 일어나서 분노하고 화가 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사람들에 대해서 내가 어떤 반응을 하느냐, 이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의 원수를 사랑하고, 그냥 보통 원수가 아니라 내 원수예요. 내 원수. 내가 원수같이 여기는 사람, 나를 원수같이 대하는 사람, 나의 원수, 나를 원수같이 대하는 사람을 경험할 때 그 사람에 대해서 너의 반응은 어때야 되느냐? 사랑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원래 성질머리 더러운 사람 때문에 상처 입지 않아요. 그런데 그 사람이 나한테 모욕하거나 그 사람이 나한테 저주하거나 내가 그 사람한테 뭐 잘못한 일도 없는데 그런 일을 당할 때 우리는 분노가 일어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너를 미워하고 너를 저주하고 너를 모욕하고 너의 뺨을 치고 너의 소유를 가져가는, 부당하게 가져가는 사람들에 대해서 그런 사람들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크든지 작든지 사람들은 죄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내 주변에서 이런 일을 겪지 않는 일은 없습니다. 이런 일은 누구나 겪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인간은 다 죄성을 갖고 있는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교인들은 안 그렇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해도요, 죄성을 여전히 갖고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마셔야 돼요. 어떻게 예수 믿는 사람이 그럴 수 있어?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이 그럴 수 있어요. 왜요? 죄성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다고 할지라도 여전히 죄성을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믿는 사람이 그럴 수 있어? 그렇게 낙심하거나 일어나지 못할 일이 일어났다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뭐냐? 어떻게 예수 믿는 사람이 그럴 수 있어? 그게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이 그런 행동을 했을 때 그 사람에 대한 나의 반응은 또 어떠냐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은 그 사람들을 향해서 내 반응이 어떠냐, 이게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들은 대부분 맹인입니다. 다 죄인인데 하나님 보시기에 죄인은 두 종류의 죄인이 있는 거예요. 하나는 자기 죄를 못 깨닫는 죄인이 있고 자기 죄를 깨닫는 죄인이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모욕이나 저주나 그런 일들은 일어날 수 있어요. 여러분 가까운 사람에게. 어떤 분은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사람한테 배신당했다는 것을 인하여 화내는 게 어리석은 사람이다. 왜냐하면 사람은 원래 배신하는 존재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한테 얼마나 자주 배신당하셨습니까? 여러분, 내 신앙을 보십시오. 하나님은 나한테 얼마나 자주 배신당하셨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다른 사람한테 한두 번 배신당한 것 때문에 그거 분노해서 못 견뎌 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은 나한테 얼마나 자주 배신을 당하셨는데 하나님 나 버리셔야 되잖아요. 그러면요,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모욕했습니까? 내가 언제 하나님을 모욕했습니까 할지 모르겠어요. 내 잘못된 신앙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 욕먹이는 게 하나님 모욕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하나님 이름을 늘 영광스럽게 하며 살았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욕먹인 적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내가 맹인이라는 것을 깨닫기가 참 어렵다. 하나님, 주님께서 오늘 말씀 속에서 맹인이 맹인을 인도할 수 있느냐? 다른 사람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려면 먼저 깨달아야 될 게 있는데, 내가 맹인이라는 것을 깨닫는 맹인이 있고 맹인인 것을 깨닫지 못하는 맹인이 있습니다. 이것부터 니들이 깨달아야 된다.
내가 맹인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주님께 내 눈을 뜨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죄에 대해서 먼저 반응하는 거, 그거야 어느 누가 못하겠습니까? 그런데 내 죄를, 내가 맹인, 내 죄를 못 보는 맹인이라는 것을 깨닫는 사람은 이게 참 어렵습니다. 내 죄를 보지 못하고 내 죄를 깨닫지 못하는 맹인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제가 저야말로 저의 죄를 볼 줄 모릅니다. 하나님, 저를 고쳐주십시오. 이렇게 깨닫기 시작하는 사람은 깨닫는 맹인입니다. 그래서 깨닫는 맹인은 나타나는 반응이 있습니다. 죄를 고백하며 살아갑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 올바른 신앙생활의 첫걸음입니다. 내가 나의 맹인됨, 나의 죄인됨을 깨닫는 마음을 갖는 사람에게서 나오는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반응이 뭐냐? 하나님께 나의 죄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제가 어제 주일 설교에도 우리 신앙생활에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는 일에 있어서, 친밀한 관계를 맺는 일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영적 습관이 뭐냐? 죄의 고백입니다. 내 죄를 깨닫고 고백할 줄 아는 것. 우리는 남의 죄는 잘 봅니다. 내 죄는 못 봅니다. 못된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좋은 열매 맺는 못된 나무가 없다. 나무는 각각 그 열매로 안다 그랬습니다. 그 열매가 뭘까요? 나무는 열매로 안다고 하셨는데 주님께서 말씀하신 열매가 뭘 말씀하시는지 아십니까? 열매는요, 말입니다. 뭐 착한 행실하고 그냥 착한 뜻하고 이게 아니라 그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그 사람의 열매입니다. 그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 우리는 잘 몰라요. 그러나 열매를 가지고서 그 나무를 알게 되는데 결국 그 열매가 뭐냐? 말입니다. 여러분의 입에서는 어떤 말이 많이 나옵니까? 내 입의 열매가 첫 번째가 뭐냐? 내 죄를 깨닫고 고백하는 내 죄에 대한 고백이 내 입술의 열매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저는 교회 다니시는 분들, 그리스도인들 중에 내 죄를 고백하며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너무 적다. 교회 다니고 뭐 헌금하고 이거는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요. 내 죄를 주님 앞에 깨닫고 내 죄를 고백하며 신앙생활하는 그리스도는 정말 적습니다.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십시오. 어제 내가 주님 앞에 어떤 죄를 고백한 거 기억나는 게 있습니까? 어제.
우리는 기도할 때요, 하나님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이런 기도는 많이 해요. 다 그런 기도하다가 끝나버려요. 그러나 입술의 열매 중에 가장 중요한 입술의 열매가 뭐냐? 내가 깨닫는 맹인, 깨닫는 죄인이라고 하는 이게 올바른 나무의 시작인데, 깨닫는 죄인에게서 나오는 입술의 열매가, 말의 열매가 첫 번째로 뭐냐? 내 죄의 고백입니다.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찔레에서 포도를 따지 못한다. 가시나무와 찔레는 공통점이 있는데요, 가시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가시가 뭐냐면 다른 사람의 죄를 찔러대는 가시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다 가시나무입니다. 어떻게 보면요, 찔레와 같습니다. 남의 죄를 보고 찔러대는 건 잘합니다. 우리의 삶을 보십시오. TV 보면서 정치인들 욕하고, 제 처의 외할머니가 올해 100세 되셨거든요. 제 처가 이제 자기가 할머니하고 같이 살았거든요, 어린 시절부터. 근데 기도 생활을 늘 하시는 분인데 한 번도 듣지 못한 말이 있었습니다. 할머니한테 이런 말을 내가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다. 어떤 말을 못 들었느냐? 할머니가 그렇게 기도를 많이 하시는 분이신데 자기 교회 목사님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얘기한 거 한 번도 들어본 적이, 그분이 무슨 대단히 훌륭한 목사님이라서 그런 거 아니었어요. 그런데요, 그렇게 기도를 많이 하시는 할머니신데 한 번도 목사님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얘기한 거 들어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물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기도하시겠죠. 여러분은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어떤 입술의 열매, 다른 사람에 대해서 어떤 말을 하면서 삽니까? 대통령 욕, 지금 탄핵 당할지 안 당할지 모르겠지만요, 대통령 욕도 너무 하지 마시고요. 또 반대편에 있는 분들은 이재명 씨, 국회의원 이재명 씨 욕도 너무 많이 하지 마십시오. 정치인들 욕 너무 많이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앞에 나의 죄인됨을 깨닫는 말의 열매가 뭐냐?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는 마음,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는 말, 그게 비판이죠. 그리고 다른 사람이 그 당사자가 없는 가운데서 다른 사람 앞에서 그 사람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말하는 것, 이게 비난입니다. 비판과 비난은 판단하는 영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이것이 입술의 열매라고 한다면 그 사람은 남을 판단하는 사람입니다. 남을 판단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판단을 받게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너희들이 남을 측정하는 그 측정 방법으로 나는 너희들을 측정할 것이다. 너희들이 남을 대하는 그 판단 방법으로 나는 너희들을 판단할 것이다. 너희들이 헤아린다고 하는 그 헤아리는 게 남을 측정하는 거예요.
가시나무와 찔레라고 하는 것은 가시가 아직 뽑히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내가 깨닫는 죄인이 되는 때부터 내 죄를 깨닫고 회개하기 시작하고요. 하나님 앞에 내 죄를 깨닫고 회개하면서 이 가시나무와 같은 내게서 하나씩 하나씩 떨어져 나가는 게 있어요. 그게 뭘까요? 가시나무에서 가시가 떨어져 나갑니다. 찔레에서 가시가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비판하고 비난하는 말들을 함부로 하지 않게 됩니다. 오히려 하나님 앞에 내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언어들이 점점 많아지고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비판하고 비난하는 언어들이 점점 줄어들게 돼 있습니다. 이런 변화가 여러분에게 일어나고 있다면 여러분은 뭘 쌓고 있는 것입니까? 이것이 바로 선을 쌓고 있는 것입니다. 완벽하게 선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쌓은 선에서 선을 낸다는 이 쌓은 선이라는 게 뭐냐면 하나님 앞에 죄를 깨닫고 회개하면서 회개의 열매를 맺어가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선을 쌓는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이 선을 쌓게 된다는 말이 뭐냐면 그냥 남들한테 그냥 무조건 친절하고 이런 것만이 아니라 먼저 말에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말. 그리고 말에서부터 시작하기 전에 어디서부터 시작합니까? 내 마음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내 마음은 깨닫는 마음입니까? 내 죄를 깨닫는 마음입니까? 내 죄를 깨닫는 마음을 가진 사람은 내 죄를 고백하는 말들을 점점 많이 하게 되고요. 다른 사람을 향한 가시들이 꺾어지게 돼 있다. 이것이 열매입니다. 입술의 열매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입술의 열매가 변화되면서 더 중요한 세 번째 열매, 첫 번째 열매는 깨닫는 마음으로 말미암아 내 죄를 고백하는 것이 첫 번째 열매입니다. 두 번째는 내 죄를 고백하게 되면서 다른 사람들은 본래 죄인이라는 생각을 갖고 있으면 그렇게 상처 입을 일도 없고 절망할 일도 없고 낙심할 이유도 없어요. 오히려 그 사람을 위해서 아, 그 사람은 저런 부족함이 있구나 하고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죠. 중보하면서. 야, 어떻게 인간이 저럴 수 있어? 우리 이런 욕 자주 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예수 믿는 사람이 그래? 나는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잘 하고 있습니까? 교만한 사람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내가 남들보다 신앙생활 잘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겸손한 사람은요, 더 나은 죄인, 더 나쁜 죄인 없어요. 죄인은 다 하나님 앞에 악하죠. 그래서 내 죄를 깨닫는 사람은 야, 저 인간 더 나쁜 인간이야, 이런 말을 하지 않아요. 하나님께는 죄를 깨닫는 사람이 나는 덜 죄인이라서 나는 저 사람 욕할 수 있어, 이런 죄인이 어디 있습니까? 죄인은요, 크나 작으나 죄인일 뿐입니다.
이것을 내가 깨닫는 마음으로 안다 그러면 내 죄를 고백하고 내 죄를 고백하는 열매가 나타나면서 계속해서 내 입술에 어떤 열매가 나타나느냐, 판단과 비판과 비난의 말들이 줄어들고 다른 사람을 위하여, 어떤 사람을 위해서 예전에는 판단하고 비난하고 비판했지만 그 사람을 위해서 중보기도하게 될 겁니다. 점점이요. 이게 입술의 열매입니다. 선한 열매입니다. 그리고 이런 말들을 하는 사람은 세 번째로 변화되는 것이 있습니다. 겸손한 마음 가운데서 행실로도 순종하게 됩니다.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겸손에서 나오는 겁니다. 내 마음이 바뀌고 입술이 바뀌고 그리고 겸손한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행위로 따라 행하는 것, 이것이 순종입니다. 이 순종 또한 열매입니다. 저는 다른 사람이 어떤 나무인지 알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요. 뭘 가지고 아느냐? 열매를 가지고 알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이 어떤 말을 하느냐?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에 대해서 어떤 말을 합니까? 나에 대해서. 내 죄를 깨닫는 사람은 고백하는 말을 하게 돼 있다. 고백하는 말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다른 사람의 허물과 죄에 대해서 판단과 비판과 비난하는 말이 줄어들게 돼 있고요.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는 말들이 점점 많아질 것입니다. 그리고 분노하는 일들이 줄어들 것입니다. 분노로 반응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다 죄성을 가지고 있는 죄인이다. 나도 그런 죄인이다. 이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서 다른 사람에 대해서 내가 분노해서 반응하고 네가 나를 모욕해? 아, 네가 나를 비난해? 이렇게 반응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영혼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기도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분노의 반응들이 줄어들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나무인지를 알아보는 가장 중요한 비결은 나의 원수에 대해서, 나를 미워하는 사람에 대해서, 나를 저주하고 모욕하는 사람에 대해서, 나를 수치스럽게 만드는 사람에 대해서, 그리고 내 것을 빼앗아가는 사람에 대해서 나는 어떤 반응을 하는가, 그게 내 열매입니다. 그 나의 열매를 보고 나를 판단해야 됩니다. 다른 사람을 판단할 자격은 내게 없지만 나를 판단해야 될 사명과 의무는 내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각자에게 다른 사람을 육신의 마음으로 판단할 권세를 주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내가 어떤 나무인지 나를 돌아보고 판단하고 내가 어떤 나무인지를 깨닫는 책임을 나에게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나보다 더 나쁜 사람을 비난하면서 비판하면서 살아갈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나는 남보다 그래도 덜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나는 그래도 남들보다 신앙생활 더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떤 사람인가 이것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내가 상대적으로 좀 낫다, 덜 나쁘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누구인가, 하나님 앞에서 나는 어떤 나무인가, 이것들을 돌아보면서 열매를 나타내게 됩니다. 여러분에게 선을 쌓으십시오. 선을 쌓으라는 말은 여러분의 마음이 내 죄를 깨닫는 마음인지, 내 죄를 깨닫고 고백하는 믿음인지, 다른 사람의 죄가 아니라 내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그리고 죄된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나는 어떻게 반응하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이것이 더 중요합니다. 죄된 다른 사람들은 하나님이 심판할 것이에요. 심판대예요. 그러나 그 사람들에 대해서, 나에 대해서, 죄인인 사람들에 대해서 나는 어떻게 반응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이것이 나에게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반응하시고 믿음으로 생각하시고 특별히 믿음으로 말하셔서 선을 쌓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의 열매를 내게 돼 있습니다. 그 선의 열매가 말입니다. 여러분의 말이 외식의 말이 아니라 마음으로부터 변화되고 깨달아서 죄를 고백하는 말을 많이 하시고, 그리고 그 죄를 고백함 가운데 다른 사람을 향해서 판단과 비판과 비난의 말을 줄이시고 하나님 앞에 내 죄를 돌아보면서 오히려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내가 점점 많아져야 될 말들이 뭐냐면 사랑하는 마음으로 중보기도하는 말들이 많아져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 올바른 믿음의 길입니다. 이 길을 날마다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